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날씨도 쌀쌀하고 겨울도 느껴지는 늦은 가을, 이 추수감사주일을 한 주 앞둔 이 주간에 월요일 아침 시작합니다. 이 한 주간도 오늘 이 아침부터 냉천골의 아침 말씀 묵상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새 힘을 얻으시고 주의 축복을 누리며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보십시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지금 우리는 지난주 금요일에 이어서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셨다는 말씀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몇 가지가 있는데 삼십오 절 말씀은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말씀합니다. 이것을 가리켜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이다 이렇게 별명을 붙여놓기도 했어요. 그 이 주님의 삼 대 사역을 저도 목회를 하면서 특별히 선교를 하다가 이 병원에 와서 사역하는 중에 어, 십사 년째, 햇수로는 십오 년째 우리 병원 교회의 비전으로, 목회 비전으로 삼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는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성도들에게 가르치죠. 주일 예배를 통하여서 특히 수요 예배나 이 냉천골의 아침, 이 새벽 시간을 통하여서 주기도문을 길게 나누면서 가르치는 사역을 하고요. 지금은 사도신경을 나누고 가르치고요. 또 다른 하나님의 말씀들, 수요일 날은 지금은 내적 치유, 이너 힐링을 통하여서 우리는 치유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치유되어지는지 그걸 가르치면서 주님 앞에 더 가까이 가도록 하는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전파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우리 환우들 질병을 만나서 병원에 입원했을 때 주님 모르는 사람들이 우리 원목실 전인치유교육원, 우리 박 목사님이나 전도사님 사역을 통하여서 주님을 만나는 거죠. 전파하는 사역 뿐만 아니라 국내 선교나 또 해외 선교, 저는 해외 선교하던 사람이니까 선교의 사역을 쉬지, 쉴 수가 없는 거죠. 쉬지 않고 계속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치유하는 사역. 물론 참된 치유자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으셔요. 주님이 치유하시고 우리는 돌봅니다. 전인 치유로 돌봅니다.
어, 마음의 돌봄을 하고 영적인 돌봄을 하고 또 육체적으로도 어, 의사 선생님들이나 간호사 선생님들이 돕지만 또 우리들도 이 교회 안에서 돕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는 교회, 그것이 우리의 목회 비전이고 우리 병원교회가 추구하고, 아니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살아내셨던 삶이에요. 왜 이런 사역을 하셨어요? 오늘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셨다는 말씀으로 어, 풀어보면 결국은 예수님께서는 그것이 우리를 영원히 치유하는 길이고 영원히 살리는 길이고 생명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역사적으로 분명하게 그 시점에 죽으신 그 사건이 우리를 살리는 길이었어요. 그것을 주님은 가르치셨어요. 회당에서 구약의 말씀을 통하여 가르치셨어요. 전파하셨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지금 이제 새 나라 새 땅이 이루어진다. 그러면서 천국 백성 삼으시기 위하여 전파하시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 절정이 뭐냐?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이제 이번 주간에 살펴보게 되겠지만 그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를 살려 주셨습니다. 이 은혜가 우리를 살게 합니다. 이 축복이 우리를 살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는 이 사역에 부름을 받았으니 온 교회 성도들이 이 목회 비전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 병원교회에 속한 성도들 아니면 이 냉천골의 아침을 묵상하는 우리 성도 되신 분들, 저를 위해서 기도하거나 병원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는 병원교회가 가르치는, 말씀을 잘 가르치는 교회, 말씀을 잘 가르치는 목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잘 전파하는 교회, 말씀을 잘 전파하는 목사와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말씀대로 참 치유자이신 주께서 역사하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치유가 일어나서 암도 고쳐지고 각양 질병이 고쳐질 뿐만 아니라 인생이 고쳐지는 역사가 샘병원 교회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렇게 구체적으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야 할 길이에요. 이것이 교회가 서 있는 이유예요. 우리의 사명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그 다음에 보면 어, 이렇게 말씀하시죠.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명하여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그래요. 세상에 추수해야 될 것이 많습니다. 지금 추수의 계절 아닙니까?
다음 주 이제 오는 주일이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에 돈을 얼마나 벌었느냐 중요해요. 그러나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영적으로 내 삶에 어떤 변화와 어떤 성장이 있었으며 나는 전도의 열매를 맺고 있는가, 주의 복음을 지금도 전하고 있으며, 그래서 세상에 휘어져 추수하게 된 저 수많은 코로나십구가 터지고 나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고 선교고의 문이 막히면서 저 중국을 비롯한 북한이나 아니면 세계 곳곳에 선교사님들이 많이 추방되면서 선교하기가 더 어려워진 이때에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가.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그렇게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또 우리가 나아가기 위해서 간절히 간구해야 될 것입니다. 왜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주시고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울러서 진정으로 감사하는 거죠. 추수감사주일에 하나님 앞에 올 한 해를 돌아보면 나에게 복음을 주셨음에, 내가 예수님 믿고 살고 있음에 예수님 안에서 나의 삶이 이루어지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신 예수님 때문에 새 생명을 얻어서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음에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 추수의 계절, 감사의 계절이 될 수 있기를 소망을 합니다. 자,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뭔가 하면 이제 주님이 오늘 말씀에서 다시 삼십오 절로 가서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신 이 모든 사건들을 보면 이것이 말씀의 성취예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신 것도 구약에 예언된 대로 말씀의 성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입니다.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아멘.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어제도 우리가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병원교에서 그 선하신 능력으로를 살펴오다가 이제 마무리 지난주일에 했고, 어제는 우리가 뭐 했어요? 우리 삶의 기초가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칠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반석 위에 터를 닦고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 같아야 됩니다. 그러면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도 홍수가 나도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것이 바로 말씀을 듣고 믿으며 행하는 삶입니다. 말씀이 능력입니다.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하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죽으신 것은 말씀대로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르치고 치유하고 전파하신 그 모든 것이 말씀의 성취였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이십니다. 주님이 능력이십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어, 지난 어제 살펴본 말씀 마태복음 칠 장 이십팔 절에 나오는 대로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이 아니함일러라.
예수님이 말씀이시고 예수님이 성경의 원저자 되시기 때문에 말씀을 가르치시는데 놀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삶을 살아가면서 기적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는 이렇게 말씀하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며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예수님이 창조주십니다. 태초에 말씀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붙들면 삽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셨습니다. 주님은 이 권위 있고 능력 있는 말씀으로 첫 번째로 뭘 선포하셨는가 하면 복음의 기쁜 소식, 그리고 회개하고 이 복음을 믿으면 영원히 살 것에 대해서, 생명의 삶에 대해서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 복음의 기쁜 소식이 전해졌어요. 우리 모두가 죄로 인하여 영 죽었으나 주의 은혜로 다시 살아나는 것이죠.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 말씀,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이 말씀대로 말씀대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시어서 죄인을 부르시되 어떻게 부르셨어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을 통하여 우리들을 구원하셨고 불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사도신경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고백하면 그 말씀이 능력이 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고요. 말씀이 능력이 되고 말씀에 붙잡힌 바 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보배롭고 아름다운 삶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말씀대로 이 땅에 오시고 말씀대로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모든 말씀을 성취하시기 위하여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아 죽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히 믿으면서 오늘도 말씀 붙들고 살아가십시다. 그러면서 우리들도 가르치십시다. 전파하십시다. 치유하십시다. 또 주께서 말씀대로 우리를 치유하실 뿐만 아니라 가르쳐 주시고 은혜 주시어서 우리의 삶이 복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로 오늘도 충만하고 기쁘고 감사가 넘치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날을 주시고 한 주간을 허락하시고 주의 말씀으로 시작해 하시니 감사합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신 예수님, 역사적으로 분명하게 그 로마 총독으로 본디오 빌라도가 있을 그때에 고난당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말씀의 온전한 성취를 이루신 예수님을 찬송합니다. 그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말씀대로 이루시기 위하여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도 이 은혜를 입어서 이 구원의 자리에 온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더 가르쳐 주시옵시고, 그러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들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시며, 치유하게 하셨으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에 간절함을 들어주시고 육체의 질병을 고치실 뿐만 아니라 마음을 고쳐주시고 인생을 고쳐주시어서 치유받고 살아가며 뿐만 아니라 우리들도 주님이 치유자 되심을 세상에 전파하며 치유하는 사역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는 이 놀라운 사명, 주님께서 하셨던 이 삼 대 그 사역이 우리 병원교회의 목회 비전이오니 이 말씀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성령 충만케 하시고 종에게 기름 부어 주시옵시며 말씀을 잘 가르치게 하여 주시고 잘 전파하게 하시고 손을 들어 안수하고 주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에 치유되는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며 냉천골의 아침 말씀 묵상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이 병원교회를 위하여 이 목회 비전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며 주의 역사를 체험하며 주의 영광을 보며 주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 역사적으로 분명하게 본디오 빌라도 때의 말씀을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가르치는 사역이 넘치고 전파하며 뿐만 아니라 치유하는 모두가 되게 하시고, 우리 효산의료재단 샘병원 공동체는 이 한 주간을 병원 설립일이 있기에 선교주간으로 삼고 지키는데 모든 프로그램마다 함께 하시되 특별히 진정주의 말씀대로 가르쳐 주시고 말씀을 선교하며 잘 가르치게 하시고 치유하는 전인치유가 있고 생명사랑이 있고 의료선교가 있는 복되고 아름다운 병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복을 내려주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이 한 주간이 추수감사주일을 앞두고 있으니까 찬송도 우리 감사 찬송 해보십시다. 오늘은 오백팔십칠 장 감사하는 성도여 추수찬송 부르세, 그렇게 찬송합니다.
감사하는 성도여 추수 찬송 부르세. 추운 겨울 오기 전 염려 없게 거뒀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용 양식 주시니 추수 전에 모여서 주수 찬송 부르세. 이 세상은 밭이요 주는 씨를 뿌리네. 좋은 곡식 성날 때 가라지도 나도다. 싹과 잎이 자라서 열매 맺게 되나니 우리들을 온전한 알곡 되게 하소서. 우리 주님 오셔서 곡식 거둬들이고 밭에 있는 나쁜 것 모두 소멸하실 때 가라지는 골라서 불에 던져 태우고 알곡들은 고단에 길이 쌓아두시리. 주여 어서 오셔서 우리 거둬주소서. 죄와 슬픔 중에서 우리 건져주소서. 모든 성도 영원히 하늘 집에 이르러 천군 천사 어울려 주수 찬송 부르리. 아멘.